안녕하세요. 오늘 쉬지 않겠어요. 우유시라님 안녕하세요. 달빛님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안경님 안녕. 안경님 초반부터 반말하지 말아주세요. <clears throat> 안경 우리 반모잖아. 아 맞다. 기억이 잠잠하네. 미안해. 응. 우유 싫어. 님 목소리 바뀐 것 같아요. 감기에 걸려서요. 하하. 달빛 초반부터 혹시 반모 되나요? 아니요, 안 됩니다. 초반부터는 하지 말아주세요. 안경, 너 원래 반모 받았잖아. 아, 나 이제부터 조금씩만 하려고. 많이 하면 안 되니까. 쿨쿨님, 쿨쿨하트 안녕. 쿨님 초반 하지. 아가 아니, 안녕. 쿨쿨하트. 너 나보다 어리잖아. 언니라고 했지. 아, 맞다. 아, 미안해 언니. 머리 부족해. 저 해킹당해서 신곡 소개. 뭔 소리예요? 안 돼. 뭔 소리예요? 아, 안 돼!